기획행정위원회에서 의정활동 중인 김미선 의원입니다. 먼저 기록적인 집중호우로 큰 피해를 입은 분들께 깊은 위로의 말씀을 전하며 조속한 피해 복구가 이루어져 하루빨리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본 의원은 오늘 오 분 발언을 통해 정부가 소멸 위기에 직면한 비수도권 지역의 위기 대응과 인구 활력 정책을 추진하도록 지원하는 지방소멸대응기금의 우리 익산시의 빈틈없는 대응체계 구축 마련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익산시의 저출산 고령화로 인한 최근 십 년간 인구 감소는 십 점 칠 퍼센트이며 청년 인구 이십육 퍼센트 감소, 노인 인구 삼십칠 퍼센트 증가, 생산 가능 인구는 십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특히 청년 인구의 감소는 다른 지역 대학 진학, 익산시 대학 졸업 후 본가 복귀, 취업 등이 있으며 혼인 및 내 집 마련으로 인한 이사 또한 전출 이유로 꼽을 수 있습니다. 이에 행정안전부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른바 인구 감소 지역을 지정하고 지원하기 위한 지방소멸대응기금을 조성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쯤 지원 대상 팔십구 개 시군구 지역을 확정하고 매년 일조 원씩 십 년에 걸쳐 총 십조 원을 배분한다는 계획입니다. 이후 행안부는 인구 감소 지수가 높은 십팔 개 지자체를 추가 발표한 가운데 익산시가 관심 지역으로 선정돼 기금 지원 대상을 포함됐습니다. 일조 원을 기준으로 기초단체의 경우 전국 이백이십육 곳 중 인구 감소 지역으로 지정된 팔십구 곳에 구십오 퍼센트를 지원하고 나머지 오 퍼센트는 인구 감소 관심 지역으로 지정된 익산을 비롯한 십팔 곳에 지원하게 됩니다. 이에 익산시는 이십이 년 청년 일자리에 십일억 원, 안정적 주거를 위한 칠억 원 등 십팔억 원과 이십삼 년 청년 일자리 구억 원, 주거 분야 오억 원, 고령층 재사회화 십억 원 등 이십사억 원, 총 사십이억 원을 지원받았습니다. 문제는 정부가 많은 지자체에서 나눠 갖는 방식이기 때문에 큰 성과를 거두기 어려울 것이라는 등 실효성에 대한 우려를 제기했습니다. 주무부처인 행정안전부가 최근 발표한 이천이십사 년 지방소멸대응기금 제도 개선 방안에는 지역 활력타운 조성사업이나 고향사랑 기부금, 지역기업 혁신 공모사업 등을 기금사업과 연계토록 유도함으로써 시너지 효과를 높인다는 것입니다.
또한 지난 오월 국회에서 열린 고향사랑 기부제 발전 방안 토론회에서 고향사랑 기부제와 지방소멸 대응 기금을 연계해 관계인구 창출에 활용하자는 목소리가 힘을 얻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익산시는 지난 이 년간 추진했던 사업과 별반 다르지 않은 내용을 이십삼 년도 투자계획서에 담아 제출했습니다. 이같이 지역경제와 직결된 정부 정책에 발빠른 대처를 하지 못한다면 늑장 대응과 행정 공백이 원인이라는 지적이 제기될 수밖에 없습니다. 때문에 그동안의 인구 감소 대응책의 문제점을 반성하고 본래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첫째, 기존의 지역발전 숙원 사업이 아닌 지역 특성에 맞는 새로운 인구 증가 시책 중심으로 개선돼야 하며, 둘째, 단체장의 공약 사업을 집행하는 수단으로 사용되지 않도록 점검하는 시스템이 보완돼야 합니다. 셋째, 밑빠진 독에 물붓기식이 아니라 정책 간 미스매치가 발생하지 않도록 일관성 있는 정책 추진이 필요하며, 넷째, 단발성, 일회성 사업이 아닌 십 년간의 장기적인 관점에서 효과를 발휘할 수 있는 사업 중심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지방소멸대응기금 추진 사업은 중앙부처 차원에서 결정된 하향식 지원이 아닌 지역이 스스로 수립하는 전략과 투자 계획하에 주도적으로 추진하는 상향식 지원 정책이 중요한 부분입니다. 정략적인 구호나 주장이 아니라 지방 소멸의 위기를 극복하고 국가 균형 발전을 도모할 수 있는 진정성 있는 지방소멸 대응기금 사업이 시행되기를 간절히 기대하면서 이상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